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 새롭게 출발하는 우리 행복공장 만들기 운동본부 출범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바쁘신 중에서도 원근 각지에서 참석하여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에게는 어느 행사보다도 오늘의 출범식이 참으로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중증장애인의 행복한 삶이란 이 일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한결같은 믿음으로 30여 년을 휠체어에 의지한 채 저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중증장애인의 일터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리고 중증장애인도 이 일을 통해 자활할 수 있다는 것을 말이나 이론이 아닌 오늘 보시는 것처럼 현장을 통해 증명해 왔습니다. 장애인도 스스로의 경제활동을 통해 납세의 의무를 지키며 당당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멋지고 희망찬 일입니까? 그러나 아직도 우리 사회는 중증 장애인을 환자로 돌봄의 대상으로만 바라보고 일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사회가 건강한 사회가 되려면 이 땅에 많은 장애인을 어머니가 키우는 눈물과 절규의 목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장애인 부모님들은 가정과 학원에서 살고 세상을 떠나는 것이 소망이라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이 말씀에 담겨있는 간절함은 그 자녀가 당당한 일자리를 갖고 홀로서 일을 감당할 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미래의 희망도 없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중증장애인들, 특히 지적 자폐성 장애인, 그리고 뇌병변 장애인, 그 가족의 고통을
나가야 되는데 저쪽에 나가야지 바쁘게요. 예, 한참 가야 돼요.
되짚어야 합니다. 저는 일하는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어
경청 가시면 좀 펴주세요.
주고자 합니다. 시대 모두가 이중적 사랑을 하는 우리 시대 모두가 함께 더불어 사는 행복한 일터를 만들고자 합니다.
경청 가면요.
중증장애인도 마음껏 일할 수 있는 대한민국, 함께 행복한 대한민국을 우리 행복공장 만들기로 시작하려 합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2013년 4월 대통령님께서 이 자리에 직접 방문하시어 감동적에 남으신 장애인 사회과학들이 이루어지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라는 말씀과 저에게 당부하신 이 일은 이사장님만이 잘 할 수 있습니다라는 말씀을 이제 실천하려고 하려고 용기를 내어 오늘의 출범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넘어 북한과 아시아 그리고 지구촌까지 희망을 전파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장애를 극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중증 장애인들이 아름다운 꿈을 꾸며 내일을 열어가는 모습이 행복공장을 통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이 출범이 우리의 다짐을 실천해가는 새로운 출발점이 되리라 믿습니다. 캠페인이나 구호로 머무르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지속적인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운을 기원하면서 인사의 말씀을 대신하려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정덕환 회장님. 정말 동천동에서 3평에서 시작해서요. 지금은 400명이 이신경 과장님 준비됐습니까? 네. 박건준 씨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곧이어서 축전 행사를 진행하도록
시간 되세요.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개회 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회 선언은 전 유엔
정부 부회장님이 대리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국사회교 박선혜 유실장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 청와대 사회통합수석비서관 박인주 수석님 오셨습니다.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OBS 경인방송의 윤승진 사장님 오셨습니다.
네, 윤승민 사장님 앞에 계십니다.
장애인의 생산물품을 동정으로 일시적인 구매를 하지 않고 우수 생산품을 부정적 선입견 없이 장애인들의 삶을 바꾸고 싶습니다.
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장애인의
그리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처음 취임하셔서 제일 먼저 들린 곳이 바로 여기 에덴복지재단입니다. 결국은 장애인의 일자리에 관심이 그만큼 있다는 증거겠죠.
예, 다음은요, 행복공장 만들기.
보장을 해줘야 되겠는데 이걸 어떻게 할까? 지금부터 8개월 전입니다. 뜻 있는 사람들 좀 모여달라. 이런 일을 우리가 좀 힘을 모아서 해야 되겠다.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이에는
중에서도 원근 각지에서 참석하여 주신 내외 귀빈
개성공단.
여러분.
출발점이 되리라 믿습니다. 캠페인이나 구호로 머무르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지속적인 관심과 동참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정덕환 회장님. 정말 봉천동에서 세평
그리고 박홍섭 마포구청장님, 또 김영선 전 새누리.
위촉패 홍보대사 정준호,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홍보대사 SBS 아나운서 김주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동신 씨, 네, 앞에 계시네요. 아, 저거 대분들.